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43% 상승 처리가 나오면서 84,900원에 종가 마감 처리했습니다. 거래량은 620만 주 가까이 나왔고, 오늘 장 초반에 조금 낙폭 현상이 일어났는데 바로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말아올리고 있는 형태입니다. 보시면은 9시에서부터 10시까지 좀 내리쳤고요. 아랫꼬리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11시, 12시, 1시까지 해서 올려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나 1시대 오니까 장막판에 다가올수록 수급 상태가 굉장히 좀 좋아지고 있는데, 오늘 오전에 나간 물량은 여러분들 내일하고 모레가 이제 주말이기 때문에 단타 수급이 우선적으로 좀 매도를 때린 겁니다. 이 매도가가 나왔던 물량들은 월요일 날이 되면은 빠르게 다시 복귀 처리를 할 거기 때문에 매도 물량 나간 거에 대한 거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나가 어저께까지가 이제 옵션 만기일이었는데, 역시나가 기업 가치가 계속 올라가는 기업은 옵션 만기일이 지나도 그 권리를 사들인 물량들이 매도가를 때리지 않습니다. 제가 어저께도 영상 설명 두산에너빌리티 해드리면서 이 옵션 만기일 지나도 이거 오히려 반등 처리시켜버릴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항상 보면은 주도 섹터 그리고 주도주에 포함되어 있는 이런 종목들은 옵션 만기일이 지나도 조금 빠지면 그걸 오히려 받아서 먹어서 올려버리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전형적인 그 패턴이 나왔습니다. 특히나가 1월 5일 날짜에 여기 매물대선이 존재를 했었던 81,000원대를 돌파를 하면서 올라왔고, 여기 올라올 때 OBB 수치도 올라왔고 신용잔고도 고개를 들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빠지려고 할 때마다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하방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구간이 하방지선이 형성이 된다라는 건데, 여기서 이제 포지션을 얼마 정도까지 올려칠 수가 있을지, 아니면은 여기 두 번째 매물대 구간이 있는 95,000원 선에서 또다시 올라가다가 밀릴지, 이게 이제 두 가지의 분기점이 좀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 시작할 때부터 조금 차트나 이런 수급적인 측면보다는 새로운 소식이 하나 나온 게 있어서 그거하고 관련돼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인도에서 SMR 민간 개방 선언 해가지고는 구글하고 아마존도 SMR 시장에 뛰어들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SMR 시장이 생각보다도 엄청나게 좀 capa가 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스케줄 매매적으로 봤었을 때 두산에너빌리티는 첫 번째로 이제 뭐 당연히 4분기 실적 시즌 맞춰가지고 올려치겠죠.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해서 4분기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되고, 지금 먼저 들어가고 있는 섹터가 이제 조선입니다. 그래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연이 올려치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조선 섹터가 거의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올라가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스물스물 들어오고 있는 게 이제 원전 섹터도 좀 들어오고 있고, 여기 두산에너빌리티 말고도 BHI 같은 경우도 최근에 약간의 반등권이 좀 나오려고 합니다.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오늘 조금 올라가고요. SK하이닉스는 어저께 좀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 차익 매도가 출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반도체 섹터도 지금 코스닥 종목 위주로 해가지고 실적 잘 나올 종목들은 조금씩 들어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2차 전지도 조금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 이제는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4분기 실적 시즌 맞춰서 가져가는 것도 맞지만 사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3월 달에 세계 최초로 SMR 전용 공장 부분에 대한 게 착공이 들어갑니다. 아시죠? 이거를 3월 달인데 그러면 이거 착공 들어가기 전에 2월 달에 먼저 여러분들 주가 올려놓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연간 이제 20기 정도를 만들 수 있는 이 공장 착공 부분에 대한 게 들어가는데 지금 SMR 전용 주기기를 주문하는 곳이 너무나도 넘쳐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한 수요가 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 같은데 공장을 지어서 생산 능력 보여주면 계약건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12월 달에도 계약건을 좀 보여줬던 거고요. 그쵸? 그리고 지금 이게 3월 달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1, 2월 달에 터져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착공 부분 들어간다라고 하면 얘네들이 생산 능력이 입증이 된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주문건을 폭발적으로 넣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인도에서도 이제 민간 개방 선언 부분 해가지고는 SMR 시장에 뛰어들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전력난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은 두산 에너빌리티밖에 없습니다. 사실 웨스팅하우스 부분에 대한 것도 원전 수주 웨스팅하우스가 따낼 걸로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웨스팅하우스가 거의 한 2주 연속으로 주가가 올랐고, 그쵸? 지금 그리고 나서 오른 다음에 잘 빠지지도 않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주기기 공급할 데가 없어요. 그리고 기자재 공급은 누가 할 겁니까? 이거를요. 지금 다른 데도 다 마찬가지거든요. 이거 뭐 중국한테 받을 거 아니지 않습니까? 원전인데 거기다가. 그러니까 제가 봤었을 때는 지금 이제 3월달 스케줄에 맞추는 것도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한번 세게 먹을 수 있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만약에 4분기 때 이제 실적 시즌 맞춰가지고 먼저 value를 선반영 처리시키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따라잡기 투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전체적인 수급 상태나 value를 계속 체크를 해봐야겠죠. 어쨌든 지금까지 오늘까지는 굉장히 좀 좋은 포지션 가져가고 있고요. 저는 지금 85,000원대인데 이 가격대 밑으로 빠질 수가 있을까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분봉상으로 봤었을 때 뭐 여기서도 한번 모멘텀이 나오긴 했지만 여기서 이 매물대선 돌파가 나오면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까지 일어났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서 여기서 들어왔던 수급이 뭐예요? 아까 보셨듯이 OBVC 올라왔죠. 그러면서 신용잔고 올라오면서 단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물량도 다 따라 붙었습니다. 그런다는 거는 여기 구간에도 이제 매집이 생겼다라는 거고요. 그쵸? 지금 여기 밑으로 빠지려고 할 때마다 여기에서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여기가 평단가가 떨어지긴 하겠지만 어쨌든 주가에 대한 하방폭을 막아주는 이 하방지선이 생겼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구간 밑으로 이렇게 주가를 빼는 것보다 이 구간 이상으로 주가를 올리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특히나가 이 여기에서 들어왔던 물량이 여기에서 차익 매도가 이렇게 나갈 때 여기 있는 물량을 갖다가 매도가를 때린 게 아닙니다. 이때 당시 10월 달에 보면은 여러분들 10월 달에 여기 쭉 보시잖아요. 그러면 10월 달부터 해가지고 여기 올려쳤다가 차익매도 나갈 때 쭉 내려보시면 여기 신용잔고만 꺾여서 내려갔습니다. 이게 뭐 기관들이 조금 빠져나갔기 때문에 반대 매매를 당해서 내려간 걸 수도 있겠지만 실적 시즌 맞춰가지고 3분기가 조금 꺾였기 때문에 실적이. 근데 여기 보시면 핵심 물량 자체는 OBV치는 그대로 버텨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여기에서 잡고 들어왔던 물량 있죠. 이거 아직 살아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매도가를 때리지 않았다라는 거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 97,400원 구간까지는 충분하게 그냥 한 큐에도 올려버릴 수 있는 상태인 겁니다. 어차피 여기에서 차익 매도 나오고 나서 박스권 형성하면서 매물대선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포지션이 무조건적으로 상방으로 잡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구간을 돌파할 정도의 신용잔고가 올라오면서 거래량이 터질 것이냐, 아니면 이 구간에서 또다시 밀릴 정도가 되면서 딱 이 매물대선 터치만 들어갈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 지금 이평선의 하단 구간에서부터 꾸준하게 잘 이어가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상단 포지션도 잘 이어가면서 가져가고 있고요. 올려치면은 차익매도 나오면서 아래꼬리 수급, 올려치면은 차익매도 나오면서 아래꼬리 수급, 또 올려칠 때 보시면은 여기에서 또다시 차익매도가 좀 출회가 됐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정도까지는 올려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수급 상태를 좀 보도록 하면은 기관들 최근에 5거래일 중에 3거래일 정도 매수가 좀 들어오고요. 지금 어저께가 조금 셌죠. 어저께 이제 옵션 만기라고 해가지고 변동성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기관들 쪽에서 매도가를 때렸는데 오히려 안 눌리니까 막 빠르게 지금 외국인들이 매도가를 오늘 장 초반부터 때렸음에도 불구하고 막 따라잡기 투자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최근에 이제 연기금 쪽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고 타법인도 들어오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외국인들 수급이 워낙에 좀 많이 갖고 있는 상태고, 특히나 29일 날짜 이때 세게 들어왔던 물량이거든요. 이 물량을 갖다가 지금 매도가를 때려도 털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들어올 때 29일 날짜도 그렇고, 여기 보시면 13일 날짜도 그렇고, 26일 날짜, 11월 26일 날짜도 그렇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또 특히나 1월 이때가 5일 날짜죠. 이때도 보시면 그렇고 외국인들이 한번 들어올 때는 빵빵빵빵 세게 넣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잔잔바리로 조금씩 차익 매도 하다가 또 빵 넣어서 한 번에 올려버리고 잔잔바리로 조금씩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주가가 올라갈 때는 이 매물대선 돌파하기 빵 터지고 빵 터지고 빵 터지고 하면서 올려치고, 차익 매도가 나올 때는 짠짠짠짠 이렇게 하다가 빵 터져서 올리고, 그쵸? 또 짠짠짠짠 하다가 빵 터져서 올리고 이렇게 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굉장히 주가에 대한 포지션을 갖다가 차익 매도 정도 어느 정도 출회시키면 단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물량들만 덜어내고 있는 거지, 결과적으로 핵심 물량 자체는 계속 끌고 가겠다라는 거 모멘텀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들 쪽에서 원래는 매도가를 때려서 외국인들이 매도 때릴 때 신용잔고로 좀 누르기 위해서 같이 매도가를 때렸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이게 들어오는 거다라고 좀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외국인들 포지션만 계속 상방으로 잡혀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주가가 밑으로 빠지는 거에 대한 것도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지금 옵션 포지션을 보면서 좀 선물 포지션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보면 반도체, 로봇 같은 경우는 오늘 또 반등을 시키더라고요. 그러면서 ESS 관련돼 있는 2차전지, 그리고 보면 한화시스템 오늘 올라가요. 24%. 그러니까 신재생 맞죠. 거기다가 원전, 그리고 나서 대한전선이나 대원전선 같은 전력, 결국에는 AI 섹터 묶여가지고 우리나라 시장 움직이겠다는 거예요. 2026년도. 그리고 보시면 2025년도 오늘까지 해가지고 이제 첫째 주가 2026년도에 첫째 주가 끝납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제 오늘 정도면 이제 결정 처리가 나온 것 같은데, 이번 연도는 AI 섹터하고 조선입니다. 조선. 이거 이제 연말까지 끌고 갈 거거든요. 첫째 주 지수상승 부분에 대한 게 지금 2.7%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연간 상승률까지 이어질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도 따라잡기 투자도 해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 자, 보시면 선물 포지션 여러분들 오늘 원래는 조금 누르는가 싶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 빠지나 라고 싶었는데 바로 올려치기 시작해서 10시 5분부터 해가지고 순매수 자꾸 들어왔습니다. 그쵸? 그러면서 콜옵션이 진짜 대박인데, 보시면 콜옵션 원래 뺐거든요. 그래가지고 매도세 나가는 줄 알고, 아, 이거 박스권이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다음 주 실적 시즌 맞춰가지고 실적 관련돼 있는 주들만 좀 들어가려고 하던가, 아니면은 그냥 이제는 지수가 좀 올라왔기 때문에 4300포인트 정도까지 빼려고 하는 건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10시 4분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10시 23분부터 해서 콜옵션 순매수 전환 처리시키면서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은 풋옵션 부분에 대한 것도 turnaround가 풋옵션 부분에 대한 거 매도가 때려버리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오늘로써 좀 다음 주에는 시장이 굉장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물 포지션 상방, 콜도 상방, 풋을 갖다가 밑으로 내렸다는 거죠. 그랬더니 이 포지션 잡기 전에 딱 비차익 매수세부터 늦기 시작합니다. 9시 25분부터 들어오기 시작하고요. 9시 22분부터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지금 외국인들 수급 들어오면은 뭐 기관들이야 어차피 순환매 장세에서도 못 견뎌서 먼저 타점 부분 잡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따라 들어올 거고, 그럼 개인들이 신용잔고가 꺾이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 거래량 터질 건데, 그때에 우리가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어디까지 가져갈 수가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는 핵심 물량 자체가 뭉쳐져 있는 게 여기 13만 5천원에서부터 여기 보시면 10만원 선 사이에 다 있습니다. 그쵸? 지금 이때가 2007년도부터 2008년도, 길게 보면 9년도인데 여기 있는 물량 자체를 매도가를 못 때려서 지금까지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최근에 보니까 이 구간으로 매수 타점을 굉장히 좀 세게 잡고 들어왔어요. 그런다는 거는 여기가 평단가가 떨어졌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10만원 선까지는 수급상만으로 올라가는 게 충분하다. 특히나가 매물대선이 딱히 없어요.
매물대선이 뭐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보셔도 매물대선 있나요? 없죠. 근데 이 구간 이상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여기가 핵심 물량의 최하방권, 여기 그리고 차익 매도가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투매 현상이 동일선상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포지션을 항상 보시라는 게, 여기 보시면 84,700원대에서는 충분하게 타점 부분 잡고 10만원대에 터치가 됐었을 때 여기에서 30% 정도의 차익 매도를 가져간 다음에 차익 매도가 조금 출회돼서 한 5% 정도 상하단을 보면 되거든요. 빠졌다고 했을 때 추가 매수를 가져갔다가 여기 보이시는 12만 6천원에서부터 13만 5천원까지 여기까지를 1차 목표로 가져가는 게 가장 좋은 포지션이 잡힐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당부 말씀드리지만 투매는 지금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볼 때는 거의 2026년도 들어오고 나서 오늘이 이제 6거래일째인데 6거래일째 때 여기에서 차익 매도가 나왔던 두 달간의 하락폭을 갖다가 지금 거의 다 만회 처리시키면서 올라간다는 거는 두산 에너빌리티는 요번에 주도 섹터로 들어간다는 거고, 그쵸? 그리고 지금 일정 자체도 요번에 1, 2월 달 안에 사우디권에 대한 원전계약법도 터집니다. 그쵸? 근데 4분기 실적 잘 나올 거고, 거기다가 SMR 부분에 대한 것도 진행이 되면서 대형 원전까지 가기 때문에 이 종목을 놓친다라는 건 따로 가져갈 기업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이제 어쨌든 수주잔고 부분에 대한 거는 충분하지 않습니까? 두산 에너빌리티 분기보고서 보면서 가격대를 어디까지 보는 게 가장 중요한 건지, 어차피 포지션이 상방으로 잡혀있는 종목은 가격대를 어디까지 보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뭐 해가지고 쭉 내려보면은 지금 수주잔고량이 여기 써져 있는 거는 보시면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16.7천억 정도, 16조 7천억 정도 써 있거든요. 이게 보면 매상, 매출 계상액까지 다 계산을 했을 때, 근데 여기 추가 수주건이 나왔던 거는 지금 반영이 안 된 겁니다. 이게 분기보고서가 11월 13일 날짜 거니까 지금 최근에 나왔던 공급계약건 12월 31일 날짜에 나왔던 것과, 그쵸, 이거 5,700억 정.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12월 17일 날짜, 이때도 이제 공급계약건 16일 날짜에 나왔었던 이 7,100억 원 정도의 수자력 자원 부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단일 판매 공급계약건 16일 날짜에 나왔던 4조 9천억. 그러니까 이 수주권에 대한 거는 분기보고서에 반영이 안 돼 있기 때문에 16조 원에다가 한 6조 원 정도 포함한다라고 하면 22조 원까지 쌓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22조 원 정도 수주잔고가 쌓였다라고 하면은 지금 2030년도 정도 갔을 때 수주잔고가 한 40조 원이 넘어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연결과 매출액과 영업이익 부분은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게 3분기가 좀 줄어서 5,500억까지 찍었는데 4분기 때가 지금 한 3,600억 정도가 가이던스에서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 게 9,200억 정도의 영업이익. 그랬을 때 지금 PER을 갖다가 저는 50배 정도로 그냥 항상 계산을 했거든요. 이게 보수적이라고 생각해서. 근데 시장 자체에서는 지금 PER을 더 줘요. 지금 보시면은 5,000, 9,300억에 PER을 갖다가 50배 때렸을 때 한 6조 원에서 한 47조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53조 원이니까 이것보다도 한 8조 원 정도, 8조 원 정도 되나요? 그쵸? 한 7조 원에서부터 6조 원 정도 더 높네요. 그쵸? 근데 이게 이제 미래 멀티플을 좀 땡겨온 것 같은데, 그런다라고 했었을 때 3,600억 원의 실적이 꺾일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4분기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 1조 4천억에 똑같이 PER 50배 정도 보수적으로 때린다라고 해도 70조 원 정도는 찍는다는 거예요. 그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시가총액 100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래서 왜 수주잔고량 더 쌓여져 있고 PER을 조금만 올려서 가져간다라고 해도 100조 그냥 찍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시가총액 70조 원 정도까지 간다라고 했었을 때 지금 17조 원 정도가 더 붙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체크를 해드리는 12만 6천 원에서부터 13만 5천 원의 이 1차 목표가가 높은 가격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우선 제가 봤었을 때 어차피 이 박스권 하단 구간으로 내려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지금 보면은 오늘 같은 경우도 사실 장 초반에 단타 수급들은 눌러서 다음 주 월요일 날에 빠르게 담으려고 했기 때문에 사실 이 아랫꼬리에서 이렇게까지 수급이 세게 들어올 줄 몰랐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오늘 장 초반에 원래 2.46%까지 올려치려고 했다가 윗꼬리 부분 차익매도 나오면서 이걸 갖다가 추가적으로 눌렀기 때문에 본인들 수급이 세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특히나가 옵션 만기 이후에 변동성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어차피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전체 시장을 조금 팔고 있긴 하니까 내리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빠르게 받아먹을 줄 몰랐을 겁니다. 이게 지금 12시까지 해가지고 0.24%에서 0.34% 한 고학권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이게 왜 갑자기 플러스 상태로 올려치냐면 매도를 했던 일부 물량은 분명히 따라잡기 투자로 들어올 거예요. 왜 그러냐면 본인들 예상에는 내려쳤어야 되는데 안 내려치고 이거 받아 먹으면서 말아 올려버리니까 나중에 오히려 따라잡기 투자하면 기관들이 신용반대 매매 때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먼저 잡는 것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제가 말씀드렸던 포지션 지키면서 지금 이 구간에서 야금야금 좀 모아가는 투자를 하시는 게 맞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었을 때 매도 타점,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말씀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한화오션. 제가 이거 MRO 부분이랑 이 LNG 부분에 대한 거 150척에서부터 250척까지 수주권이 나온다 말씀드렸습니다. 특히나 핵추진 잠수함 때문에 올랐다가 단기 차익 매도 나오거나 시장이 눌림 현상 때문에 빠졌는데, 여러분들 이게 2025년도까지 지금 독하다 찼습니다. 이거 2025년도 때 미국의 승인 처리가 나왔습니다. 근데 2026년도 때 각 기업한테 이제 발주 처리가 나오면서 배정이 들어가는데, 지금 2027년도까지 독하다 찬 기업이 2028년도부터 가능한 게 나오는 겁니다. 이건 V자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고 영업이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valuation에 대한 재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다 대응 처리 보내드릴 거니까 빠르게 따라서 하시기 바라고요. 매수가는 73,900원 구간, 총 비중은 90%, 1차 매도가는 105,200원 구간, 매집이한 매도는 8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7월 7일 8시 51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6일에서 10일 동안 가지고 갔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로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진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가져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어쨌든 지금 SMR 부분에 대한 거는 계속 부각이 나옵니다. 그래서 두산 가스터빈 SMR에 AI 시대 해법 제시해가지고 이번에 CES에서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6조 수주 해가지고 원전하고 가스터빈 쌍거리 내년 비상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쨌든 제가 보면은 이 패러다임이 완전히 변하면서 수주권이 쌓인 기업, 그리고 그 수주권을 갖다가 일정 부분이 밀리지 않으면서 감당 가능하게 가져가는 기업들은 분명히 슈퍼사이클이 돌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겁니다. 지금 조선 섹터도 마찬가지잖아요. 수주잔고량이 어마어마하게 쌓이지 않습니까? 한화오션 뭐 30조 원 넘게 수주잔고량이 쌓이면서 LNG 프로젝트까지 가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원전도 똑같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여기에서 최대한 쪽으로 매집성 가져가셔서 좀 많이 수익권을 가져가시는 그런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딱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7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FDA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IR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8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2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66조 원에서부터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capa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SK하이닉스 향이냐, SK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091에 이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